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어느 그 대학 졸업반에 가서 그 강의를 한 내용인데요. <laughs> 제가 어느 아는 분 초청으로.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앞둔 졸업반 대학 4학년생들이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할까라는 주제로, 저도 조그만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또 많은 기업들의 사장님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경험한 바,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취업을 하면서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가를 조금 정리해 놓은 그런 강의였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 꼰대스러운 얘기도 있곤 하는데요. 그 내용들 중에서 일부를 발췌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그 결론은 되게 간단해요. 사람하고 논쟁하지 마라. 사람하고 말싸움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사람은 다 자기중심적이다. 사람을 추워주라. Cheer up. 사람을 추워주고 그 사람을 칭찬하고 비난하지 말라. 이게 사실은 결론이에요. 그러면 뭐야? 무조건 아첨하란 얘기인가? 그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 엄청나게 유명한 책이라고 들었는데 그 책에서 얘기하는 결론이 무조건 뭐 귀에 사탕 발린 좋은 얘기만 하고 그렇게 하라는 건가? 그게 인간관계론의 핵심인가? 사실 그게 핵심이에요. 대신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유를. 왜 데일 카네기 같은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을까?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데일 카네기는 1930년대 사람인데요. 1930년대가 미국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1929년에 미국이 이제 세계 대공황이 오고 우리가 찰리 채플린 영화에서 보는 그 뭐 파업하고 노동자들 뭐 힘들고 하는 그때가 1930년대였어요. 그러다 보니 1930년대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먹고 살지? 엄청난 불황의 시기였고 뭐 취직도 안 되고 이럴 때였었어요. 우리가 보통 요즘 말하는 자기개발, 자기개발 이런 얘기 많이 쓰죠. 그거를 이제 영어로 말하면 self improvement인데, 뭐 self improvement나 self development, 이런 self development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던 게 그때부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도 없고 집안에 백도 없고 그렇다고 학교를 좋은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런 내가 어떻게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가 사람들의 고민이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데일 카네기의 비하인드 얘기를 좀 드릴게요. 데일 카네기는 결국 그 당시에 자기개발 강사로 유명했고 책도 엄청나게 많이 팔렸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도 그 데일 카네기 재단에서 나온 책들은 유명하죠. 데일 카네기는 원래 강사였어요, 강사. 세일즈 강사. 세일즈 강사였고, 그 다음에 글을 좀 잘 썼기 때문에 그 지방신문 기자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어느 지방신문에서 데일 카네기한테 오더를 준 거죠. 야, 이번에 좀 재밌는 기사를 한번 써보자. 그래서 어떤 기사를 제안했냐고 하면, 그 교도소마다 돌아다니면서 그 교도소에서 제일 그 흉악범들을 다 이렇게 인터뷰해봐라. 그래서 걔의 어떤 일대기를 쫙 써서 내면 사람들이 흥미롭게 생각하지 않겠니? 그래서 데일 카네기는 그 오다를 받아서 그 흉악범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그럼 별의별 흉악범들이 다 있었겠죠. 연쇄 살인범, 연쇄 성폭행범, 그 다음에 마피아 두목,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사람들을 쭉 이렇게 면접을 하면서 심층 취재를 했어요. 근데 그 하는 과정에서 데일 카네기는 큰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어떤 깨달음을 얻었느냐? 그 사람들 얘기 중에 꼭 중간에 어떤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말이냐면, 아, 전 정말 억울해요. 응? 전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그때 뭐 뭐 때문에, 어떤 나쁜 친구 때문에, 또는 뭐 사회적인 시스템이 나를 받쳐주지 못해서, 뭐 우리 엄마 때문에 항상 blame하는 대상이 있고 나는 정말 억울해요. 그 얘기를 일관되게 하는 거예요. 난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나는 사람들은 나를 나쁜 사람으로 보겠지만 나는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이에요. 그걸 엄청 어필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에이그, 야, 정신 못 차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끝마쳤을 텐데, 데일 카네기는 워낙 훌륭한 사람이다 보니 거기서 뭔가 진리를 깨달은 거예요. 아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비난하는 저 악인들조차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뭔가 부당하게 대우받는 걸 자기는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물며 저런 손가락질 받는 흉악범조차 그런데 그냥 내 아는 친구들, 내가 그냥 주위에 아는 평범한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다는 거죠. 그 사람들은 다 자기가 옳은 거예요. 이 전 세계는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고 억누를 때 나보다 계급이 높아서 직급이 높아서 나이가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고개를 숙이긴 하지만 그게 완전 숙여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눌러봐야 그거는 반발만 산다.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자기중심적이고 절대 합리적인 인간이라는 게 힘들다. 다 감성적이다. 그걸 캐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기자 때려치고 요게 사람들의 핵심이구나. 그래서 그 양반이 했던 강의가 친구를 사귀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방법. 요게 그 사람이 했던 강의 주제였어요. 그리고 그게 그대로 강의안을 책으로 만들어서 대박이 난 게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전에 무슨 굿닥터인가? 하여튼 닥터 관련된 그 드라마들 많았잖아요. 거기 보면 이런 대사가 기억이 나는데, 야, 좋은 사람이 좋은 닥터가 돼. 좋은 사람이 좋은 닥터가 돼. 이거를 다 적용시킬 수 있는 거죠. 저는 변호사니까 좋은 사람이 결국 좋은 변호사가 되는 거야. 좋은 사람이 좋은 작가가 돼. 좋은 사람이 좋은 공학자가 되는 것이고, 결국 이게 사람의 됨됨이가 중요하다. 이걸로 이제 귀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말은 제가 왜 말씀드리려고 하느냐. 여러분들이 누구 앞으로 관계를 설정할 때 내가 논리적으로 그 사람을 거꾸로 들여서 내 밑에 두겠다고 하는 거는 거의 그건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카네기 책에 보면 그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와이프를 바꿔본 남편이 있으면 나와봐요. 또 자신의 부모를 바꿔본 자식이 있으면 나와봐요. 반대로 자식을 바꿔본 부모 있으면 나와봐요. 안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를 두고 비난하지 말고 오히려 추워주면서 조금만 플러스 알파를 이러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끌어가야 이게 움직여가는 거지, 절대 이렇게 비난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일단 사실 이과 관련해서도 많은 사례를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걸 제가 제일 처음에 딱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럼 그 좋은 사람이 뭐냐, 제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장 베이직 중에 베이직, 예의 바른 사람. 제가 오늘 얘기를 하다 보면은 요즘 속칭 말하는 꼰대 같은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view는 50대, 40대, 여러분들을 초이스하고 여러분들을 이끌 사람들의 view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제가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을 보면서 느끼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너무 이제 사람들이 플랫하지, 플랫. 플랫한 건 나쁘진 않아요. 플랫해야 그 조직에서 어떤 창의성이 나오고, 그런데 문제는 소위 옛날 사람들이 말하는 예의 있잖아요. 예의. 예의라는 그 에티켓이 많이 부족해요. 그럼 제가 이제 뭐 인문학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 공자 논어에 나오는 유명한 문장 중에 문질빈빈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자성어, 좀 어려운 사자성어인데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자, 공자라는 사람이 누가 질문을 했어요. 제자가. 공자님, 이게 겉모양을 이렇게 잘 꾸미는 게 중요합니까? 안 그러면 속에 좋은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생각에 답은 뻔하지 않겠습니까? 속마음이 중요하지. 겉보다는 속이 중요하지라고 공자가 대답했을 것 같죠. 근데 공자는 아니에요. 문질빈빈이라. 여기서 이제 문은 겉모양이고요. 질은 속의 코어예요, 코어. 빈빈은 거의 똔똔. 문과 질이 빈빈해야만 된다. 그래야 군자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럼 이걸 좀 깊이 들어가 보면 뭐냐? 그러면 겉으로 잘 꾸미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겉으로 꾸민다는 것을 에티켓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장을 갔는데 이 볼륨이 너무 커서 막 하울링이 생겨 조금 줄이면 될 것 같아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 직장을 갔는데 아침마다 이렇게 출근을 해. 아침마다 출근을 하는데 그 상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또는 뭐 별로 인사도 안 해. 하지만 내 속마음은 나 저 사람 좋아. 내 속마음은 아 그래도 우리 과장님은 나 잘 챙겨주고 좋은데 아이고 뭐 새삼스럽게 또 인사야. 안녕하세요. 또는 뭐 휴가를 한 갔다 와서 한 4일 5일 휴가를 갔다 왔으면 이제 우리 때 세대 같으면 내 직접 사수한테 가서 아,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혹시 뭐 제가 없을 때 뭐 제가 좀 챙겨봐야 될 거 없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게 우리 세대는 되게 익숙한데 요즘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저 휴가 갔다 왔지. 점심 때 다 돼서 지나가면서 씩 지나가면서 그냥 인사 끄뻑하고 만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은 속마음은 그렇지만 속마음은 다 좋은데 뭘 표현하고 그래. 남들도 그렇게 안 하는데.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표현을 안 하면 사람들이 알아줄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넌 다 내 마음은 다 있어 <laughs> 라고 얘기를, 내 마음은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부모 자식 간에도 여러분 뭐 아버지 어머니랑 다 사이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안 그렇잖아요. 나이 들면서 특히 제가 보면은 우리 딸들도 그런데 나이 들면서 엄마랑 더 많이 싸워. 딸들은. 나중에 시집가면 있잖아요. 제가 보면 소위 시가집의 엄마는 좀 시어머니는 조심스러워서 싸우지 않는데 친정엄마랑 더 많이 싸우더라고. 제가 무슨 얘기하려다 그랬지? 그렇지. 아무리 내가 좋은 마음이 갖고 있어도 이거를 바깥으로 표현하지 못하면 상대방은 이해를 못해요. 근데 왜 그것도 몰라줘? 그래서 공자가 얘기한 것은 속마음이 아무리 좋아도 이걸 겉으로 표현을 못하면 그거는 되게 거칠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예의라고 하는 것은 공자로 말할 때 문질빈빈에서 문, 그래서 뭐 킹스맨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요. Manner makes man이라고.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여러분들이 직장을 딱 가서 윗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볼 때 여러분들의 업무 능력을 기대할 것 같죠? 별로 안 그래요.
아이고, 저 친구들이 뭐 대학에서 배워봐야 뭘 배웠겠어. 대신 학점 같은 거 보잖아요. 학점. 학점을 보는 이유는 아, 성실했구나. 그거예요. 아, 이 친구가 그래도 이 과목들을 그래도 학점을 좋게 받아서 성실했구나. 그게 다지. 이 친구가 여기서 배운 날리지를 가지고 우리 회사에서 바로 써먹는다. 그건 아무도 기대 안 해요. 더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친구가 얼마나 좋은 attitude를 가지고 내 사람이 될 수 있냐, 그거를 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실력으로 내 상사를, 내 사장님을 설득해야지, 그건 여러분들 불가능해요. 오히려 내가 배우겠다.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예의를 바르게 하고 그런 자세가 훨씬 더 플러스 알파가 돼요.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조직에 들어간 지 한 2주, 3주 만에 결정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조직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한 2주, 3주 동안은 윗사람들은 계속 새로 들어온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해요. 아, 쟤 어때? 쟤 어때? 쟤 어때? 항상 물어보거든요. 이렇게 그때 집중적으로 사람들이 오르내리는 그 평가, reputation이 계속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좀 더 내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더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좋은 reputation 형성이 되면 그 다음에 좀 사고를 쳐도 아, 쟤 괜찮은 애야. 이렇게 관성으로 가는데 처음에 뺀질거리고 처음에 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뒤에 잘해도 어쩌다 잘한 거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 그 국어 시간에 두괄식, 뭐 양괄식, 미괄식 배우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느 조직에 가서 그 사람의 마음에 드는 것은 초반 두괄식이에요. 이게 무조건 두괄식이에요. 근데 2주 만에 판가름이 나요. 그리고 2주 만에 판가름 날 수 있는 가장 보이는 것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획서를 엄청 잘 썼어. No. 여러분들이 엄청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No. 그건 불가능해요. 결국 출근 퇴근할 때 어떻게 인사하느냐. 내 선임과 내 상사가 얘기할 때 내가 어떤 낯빛으로 어떤 태도로 얘기를 하느냐. 그게 사실은 훨씬 중요해요.